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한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예, 약속을 붙들고 떠나는 이라고 하는 전체적인 주제 속에 오늘은 마지막 모습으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약속을 붙들고 떠나는 그루터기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 다시 한번 정리하면 출애굽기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일에 믿음으로 동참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결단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분명하게 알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의 고통을 보시고 아브라함과 세운 언약을 기억하셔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크게 두 가지 약속을 주셨죠. 하나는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겠다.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고 하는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물도 그 길을, 가나안 땅을 가는 길을 가로막을 수 없도록 광야에서 길을 내시는, 물에, 물에서도 길을 내시는 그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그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고, 그 가나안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가나안 땅에서의 삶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하냐면 제사장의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 우리의 삶은 제사장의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살아가고 대한민국의 한 국민으로 살아간다면 영적으로는 제사장의 나라가 되어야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된다 하는 말씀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그렇게 될 때에 자신은 자신이 복을 받으면 물론 열방을 축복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한 생활을 가능케 하시려고 율법과 성막을 주셨습니다. 율법은 백성이 열방에 비치게 되게 하는 길잡이가 되어야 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뭐가 되는 거예요? 빛이 되는 길잡이가 되는 거예요.
예, 말씀을 읽고 아 좋다, 은혜롭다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설교를 듣고 야 오늘 목사님 말 너무 잘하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과연 내가 어떻게 열방에 빛을 비추는 길잡이가 될 수 있을까, 그러한 것들을 깨닫는 시간이 돼야 되고, 성막은 바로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나타내는, 세상 사람들에게 교회가 그리고 성도가 아, 하나님이 함께 하는구나, 교회는 하나님이 함께 하는구나, 그러니까 함부로 못하는, 성도가 하나님, 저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이런 것들이 없어질 때 교회는 교회로서의 기능을 상실하게 되고 성도는 성도로서의 기능을 상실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막을 통하여 이스라엘은 자신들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과 만나고 사귈 수 있어서 회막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회막을 세웠습니다. 성막은 성소, 증거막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렸는데 출애굽기에서 사용된 이름은 회막이 가장 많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삼십이 회나 사용되어서 회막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하나님과 백성들이 만나는 장소로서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구절의 말씀에는 장막이라고 하는 표현도 나오고 또 넘어서는 진이라고 하는 표현도 나오고 회막이라는 표현도 나오는데, 거기에 모세를 말하면서 장막이라고 나오는 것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회막은 하나님이 만들라고 명령하신 성막이 아니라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 세운 진이라기도 하고 텐트라고도 하기도 하고 장막이라고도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임의적으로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를 설, 설정해 놓은 것, 놓은 것을 바로 그러기 위해서 장막을 세웠던 것입니다. 모세를 포함해서 칠 절에 여호와께 물어볼 일이 있는 사람은, 즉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누구든지 진 밖에 있는 회막으로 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이라든지 텐트라든지 장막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들이 임의로 기거하기 위해서, 당시에는 회막이 완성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모세가 임의대로 장막을 쳤고, 그리고 그래서 그 밖에, 진 밖에 있는 회막, 진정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장소로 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앙모하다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하나님의 뜻을 묻다, 찾아내다, 간청하다는 뜻을 갖고 있어서 여호와를 사랑하는 자는 누구든지 회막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물었던 거예요. 그러면 예배에 대한 정의가 나오죠. 예배는 왜 드립니까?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는 건 왜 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묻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사명대로 살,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자, 모세가 장막을 세웠던 이유는 모세는 척박한 광야에서 이백만 명, 이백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야 할 책임이 있는 지도자였어요. 그래서 이 이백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나안 땅 회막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 가나안 땅은 왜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모세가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날마다 회막에 들어가서 하나님 광야에서 어디로 가야 하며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모세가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십일 절에 보니까 모세를 마치 친구의 얼굴을 보듯이 대면해서 응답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에 드리면서 뭘 받아야 돼요? 응답을 받아요. 기도를 드리면서 응답을 받아요. 그럼 예배를 드리면서 응답받을 수 있는 비결, 기도를 드리면서 응답받을 수 있는 비결의 가장 핵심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묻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지금 살아가는 게 맞습니까? 지금 내가 어떠한 것을 선택하는 것이 맞습니까? 결정하는 것이 맞습니까? 사람은 선택하고 결정할 때는 눈으로 보여질 때에 유익이 되는 것에 선택하고 결정을 하죠. 근데 때때로 하나님은 내게 유익이 되고 그것이 더 많아 보여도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이 뭘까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는 것. 그걸 선택함으로, 그걸 결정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멀리 할 것 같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을 멀리 할 것 같은 그런 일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근데 응답으로 여기는 건 뭐예요? 내 욕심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이고 뭐 하나님 기뻐하시겠지, 뭐 뭐 하시겠지, 뭐 뭐 하시겠지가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이 원하, 원하시는 일입니다 라고 마침표를 찍어야 돼요. 그때까지 묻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이백만이 넘는, 이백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계속 묻는 거예요. 여러분, 한 번 묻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 언제까지, 기도 드리는 거 언제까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렇게 물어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저와 여러분이 당당하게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척박한 광야와 같다고 그랬습니다. 광야는 낮에는 뜨겁지만 밤이 되면 금방 추워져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햇빛이 비치는 것처럼 하는 일이 잘 될 때도 있지만 순식간에 먹구름이 밀려오고 찬바람이 불면서 하는 일이 잘 안 돼서 고난을 겪기도 합니다. 햇빛 비칠 때만 예배드리고 고난이, 고난이 오면 예배 안 드리고, 햇빛 비치는 일이면 봉사하고 햇빛 비치는 일이 아니면 봉사 안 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인생은 햇빛이 비치든 먹구름이 몰려오든 그래서 고난이 됐든 관계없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충성하며 살아가는 것은 변함이 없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광야처럼 변덕스럽고 미래가 불투명한 것처럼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우리가 우리가 좋은 것만 골라 가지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모세가 광야에서 회막을 세웠듯이 광야 같은 인생길에 자기만의 회막을 세워 그 안에서 예배하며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과 은혜와 도우심을 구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모세가 세운 장막은 오늘날로 말하면 뭐예요? 저와 여러분들만이 세울 수 있는 골방과도 같은 거예요. 공적인 예배에 나와서 교회 공적인 예배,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 말고 저와 여러분의 개인의 삶에서 하나님과 매일 만나던 그 만날 수 있는 장소를 우리가 골방이라고 신약 성경에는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광야의 새로운 길을 열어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회막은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이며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한 거룩한 곳입니다. 우리가 회막을 세우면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보장하시는 거예요. 모세는 날마다 회막에 들어가기 위해서 진에서 멀리 떨어진 곳까지 땀 흘리며 걸어가는 수고와 노력을 했습니다. 교회 나오기까지, 교회 나오기까지 수고 여러분 기쁘게 여기셔야 돼요. 삼십 분이 걸려도 한 시간이 걸려도 두 시간이 걸려도 네 시간이 걸려도 자신이 정해 선택한 곳에 가서, 가서 예배드리기 위해서 수고하고 땀 흘리는 거, 걸어오든 차를 타고 오든 그 위에서 애쓰는 모든 것들 여러분 감사하셔야 돼요. 백성들이 모여있는 진은 금송아지 우상숭배와 불신앙의 범죄가 가득한 세속적인 장소였어요. 그래서 거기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정해놓은 회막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그러한 세상의 유혹과 영적인 공격을 피하기 위해서 일부러 무거운 장막을 치고 땀 흘리며 수고하면서까지 진 바깥, 이것은 거룩한 곳을 말하죠. 그 거룩한 곳으로 나가서 회막을 세워, 세웠던 것입니다. 또한 육체의 정욕과 게으름을 부인하며 세속의 유혹을 이겨내며 매일 회막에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일 예배드리고 매일 기도하는 거, 여러분 얼마나 이것이 중요한지. 회막의 영성은 골방의 영성과 같다. 모세처럼 육체의 게으름과 싸워 이김으로써 회막에, 즉 골방에 들어가야 돼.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라고 매일 골방 자기만의 시간 속에서 여러분 큐티를 하는 거예요. 처음엔 한 이십 분 걸릴 거예요. 하다 보면 조금씩 시간이 줄어들어. 근데 그것은, 에, 그건, 그건 큐티만 하기 위함이고, 그렇게만, 최소한 그렇게만도 해야 되는 거고, 충분하게 큐티를 통해서 기도도 하고 말씀도 읽고, 그래서 자신의 영성을 좀 여러분 강하게 하는, 그렇게 한 달, 일 년, 이 년, 삼 년 지나보세요. 달라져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회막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구름 기둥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회막 어귀에 서고 하나님께서 모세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런 영적인 일을 우리가 무시하면 안 돼요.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때 단순히 그냥 예배 드리고 끝나겠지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예배 드릴 때에 여기서 말한 것처럼 구름 기둥이 하늘에 내려와서 회막 어귀에 서고 하나님이 모세와 말씀하신다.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를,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 위하여 바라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모세를 통해 선포를 될 때 구름 기둥이 내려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회막에 임재하셨음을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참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찾아 섬기고자 하는 자들에게 찾아오셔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멀리 떨어져서나마 구름 기둥이 다시금 회막 위에 나타난 것을 보고 감격했습니다. 왜요? 자기들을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잖아요. 지금 그 증거로 하나님 앞에 회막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자신들 위에 구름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는 거예요. 그 지난날이 떠올려질 거 아니에요. 아, 하나님 우리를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는데 오늘 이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곳에서 하나님이 구름기둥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구나. 여러분, 그런 은혜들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구름 기둥은 이제 하나님께서 사죄의 은총을 베풀어 앞으로 광야 생활을 인도해 주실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는 게 뭐예요? 아, 하나님이 우리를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시는구나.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어디까지 인도하셔요? 하나님 나라 천국까지 인도하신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 천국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니 그런 소망이 있는 우리들이 지금, 지금 현실의 삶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겠어? 더 열심히 예배드리고 더 열심히 주를 위하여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모세가 회막에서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집으로 돌아갔음에도 눈의 아들이며 모세의 젊은 부관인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호수아가 회막을 떠나지 아니했다는 것은 여호수아가 장차 모세의 후계자로 훈련받기 시작했다는 것을 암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 후계자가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모세를 통해서 배워온 것처럼 자신이 이 이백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모세가 행했던 것처럼 자기도 회막을 떠나지 않는 것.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교회를 떠나지 않는 거예요. 광야 같은 인생을 만났다고 해서 교회를 떠나는 거, 여러분 더 척박한 광야로 들어가는 거예요. 척박한 광야를 만났다면 더 교회의 회막에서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예배를 드릴 때에 척박한 광야에서 벗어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이지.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은 척박한 광야를 만나면 제일 먼저 나타난 현상이 교회를 떠나, 예배를 떠나. 거기에는 아무런 해결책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여호와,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컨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으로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라며 후계자를 세워주실 것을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선택하시며 그 이유를 뭐라고 하냐면 여호수아는 신에 감동된 자니라. 하나님이 누구를 사용하셔요? 하나님께 감동된 자를 사용하시리. 하나님께 감동된 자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동되지 않은 자가 만약에 인간적인 제도에 의해서 어떤 일을 맡게 되면 절대 거기에는 성령의 열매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안수하고 온 회중 앞에 세우며 네 종기를 그에게 물려주어 이스라엘 온 회중으로 하여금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는 삶의 문제 앞에서 애를 태웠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십 년이, 이십 년이, 삼십 년 이상이 세월이 지났습니다. 돌아보면 우리는 화려하지는 않지만 과거, 과거와 비교할 때에 발전과 안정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지난날의 내 모습하고 오늘날의 내 모습하고, 여러분, 그 은혜를 절대 여러분 잃어버리면 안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은혜를 잃어버려요. 그리고 지금도 나은 거, 지금도 나은 것만 찾다 보니까 지난날의 내 모습하고 지나온 삶의 과정의 현재의 내 모습이 달라졌음에도, 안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불만을 갖는 거예요. 중요한 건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살고 있느냐는 거예요. 달라진 내 모습이라면, 안정되어진 내 모습이라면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이 언약을 잃어버리고 그저 길을 걸어가고 있는 삶은 아닌가. 그냥 살아야 되니까, 그냥 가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출애굽 이야기는 우리에게 언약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중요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출애굽에 동참한 이스라엘 백성은 많았으나 여러분 대부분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들에게 광야의 삶은 고통과 괴로움이었으며 뜻없는 방랑의 시간이었을 뿐이에요. 그 광야에서 살아남는 자들이 돼야 돼요. 그 광야에서 살아남는 길은 뭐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살아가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을, 하나님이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다. 하나님 반드시 나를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인도하신다. 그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은 지금 힘들고 어렵다고 그저 아 그냥 살아가야 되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사는 게 아니에요. 미래의 소망을 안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광야의 같은 삶을 가나안 땅으로 바꾸기 위해 애쓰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게 뭐예요? 광야 같은 삶을 가나안 땅으로 바꾸는 삶이, 뭐, 삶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뭐가 되어야 되느냐? 그루터기가 되어야 된다. 그루터기를 국어사전에서 보니까 나무를 잘라, 잘라낸 밑동을 말해요.
나무를 뿌리 뿌째 뽑으면 다시는 그 자리에 나무가 자라지 못합니다. 그러나 나무를 잘라내서 그를 목재로 사용하기 위해서 잘라내더라도 다시금 그것을 사용하려면 뭐예요? 밑둥을 남겨놔야 돼요. 근데 그 밑둥에, 밑둥에 위에는 뭐가 있냐면 나이테가 있습니다. 이 나무가 몇 살인지 그걸 알아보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나무를 잘라내고 밑둥을 남기는 건 뭐예요? 새로운 나무가 자라게. 여러분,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갔어요. 그 가나안 땅에 들어왔다는 건 뭐예요? 새 시대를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새 시대를 살아가는 거예요. 새 나라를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을 우리가 때로는 방황할 때도 있어요. 고난 때문에 방황할 때도 있어요. 실망할 때, 좌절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뭐예요? 뿌리째 뽑지 말라는 거예요. 왜 고난만 오면 하나님을 떠납니까? 왜 고난만 오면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새 시대를 위한, 가나안 땅의 새 시대를 위한 하나님의 그루터기로 부르셔서 세상, 세상을 열어가시, 열어가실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이 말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돼야 돼요. 그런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과 하나님 나라와 나라의 경륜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시대는 우리 가슴 속에 있는 새로운 이야기가 이끌어가는 세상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이끌어가야 돼요. 근데 자꾸 이런 중요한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은 아이고 뭐 날아가는 대로 따라해, 교회가 왜 안 따라해, 뭐 그렇게 고집을 부려, 뭐 그렇게 생각이 뭐 진부해, 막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러한 영적 원리가 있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잘 엮어진 이야기가 굵고 튼튼한 동아줄이 되면 왜 그 교회는 수많은 난파선을 구조하는 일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낡은 이야기를 버려, 벗어버리고 새로운 이야기, 우리를 미래로 인도하는 등불과 같은 새 이야기를 배우고 익혀야 하는 거예요. 그걸 익히고 나서 기도해도 무엇을 위해 기도하는지 알 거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부르짖고 있고 이건 안 됩니다라고 하는 그 뜻을 진정, 진정한 의미를 알 거 아니에요. 그걸 모르니까 오히려 이렇게 만약에 오늘도 한국교회 이백만이 모여서 하는 예배와 기도회를 핍박하고 뭐 하는 거냐 저게 뭐 교통, 교통 마비시키려고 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밖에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여러분, 거듭 말씀드리지만 사람은 본능에 의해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에요. 세상의 모든 생명체, 사람을 제외한 생명체는 그냥 본능대로 살다가 죽으면 끝이지만 사람은 본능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나님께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광야를 지나던 모세가 매일 하던 일이 회막에서 하나님을 뵙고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이야기로 새로운 희망을 얻고 마음을 밝혀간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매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기억하고 우리의 미래를 바라보는 거예요. 주일에 선포된 말씀을 읽고 듣고 그것을 믿음의 가족이나 형제들과 서로 나누며 피차 가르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고 새로운 미래에 대한 꿈을 가질 수 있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무지하고 희미해질수록 여러분, 우리의 삶은 길을 잃고 동력을 잃으며 꿈마저 잃게 되어져요. 그냥 살아, 살아 있으니까 살지 뭐. 단 하루를 살더라도 우리에겐 꿈이 있어야 돼요. 비전이 있어야 돼요. 생기 있고 목적이 분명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그루터기가 되어서 다시금 생명을 살려내는 이 귀한 삶을 살기 위해 약속을 붙들고 새 시대를 위한 그루터기로 세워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